청구 취지에다가 현물 분할해 주세요 한다고 판사가 현물 분할해 주는 게 아니다고요. 주문이 다르게 나와. 그게 이 말이에요. 처분권주의가 적용되지 않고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있는 한 법원은 반드시 재판을 해야 하고 청구 기각이 있을 수 없으며 항소심에서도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아무튼 이 소송은 판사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소송이라는 걸 내가 먼저 고지한 거야. 네 맘대로 대금 분할 한다고 그렇게 아무렇게나 삑삑 떠들지 말라고 그런 거야. 판사가 그래서 안 나왔나? 왜 그러지? 왜 다 안 나왔지? 이쪽은 법무사가 볼 때는요, 측량하는 것도 지금 보통 일이 아니니까 돈도 많이 들고, 그러니까 함부로 했다가 그냥 돈만 들고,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있는 거야 지금. 분할의 방법에 관한 협의가 성립하지 않을 때는 공유자는 법원에